안녕하십니까. 이곳은 금융교육사관학교 한국금융연수원의 빈 강의실입니다. 제가 1년 전에 인문학 서적 7번째 작품으로 미국 50개 주의 역사와 문화의 숨결을 집필했는데요. 뒤에 보이시는 그 미국 영토 지도 보시면 루이지애나주, 아칸소주, 그 다음에 앨라배마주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각각의 주들의 특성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칸소주입니다. 2021년에 미나리라는 영화가 아칸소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로 히트를 쳤습니다. 그 다음에 미국의 헌정사상 최연소 주지사가 1978년 32살의 나이로 아칸소주의 주지사가 된 빌 클린턴이고, 이분은 1992년에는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세 번째로 젊은 46살의 나이로 미 합중국의 42대 대통령이 된 분이 빌 클린턴인데요. 아칸소주의 주요 사건은 <laughs> 1954년에 브라운대 교육위원회 연방대법원 판결에서 흑인 교육을 분리하거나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는 연방대법원 판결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아칸소주 주지사 포버스라는 인물은 인종차별주의자였습니다. 그래서 백인 학교에 흑인들 9명이 등록하고 입학을 시도했는데 주방위군을 동원해서 흑인들의 등교를 방해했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34대 대통령 드와이트 아이젠하워가 최정예 병력, 미국의 육군 제101 공수사단 병력을, 그것도 백인들로만 구성된 병력을 그 지역에 투입해서 주방위군과 연방군 간의 대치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. 주방위군이 결국 이틀 만에 결국은 사실상 항복을 해서 결국은 흑인 9명이 등교를 할 수 있었던 사건입니다. 그게 바로 미국 흑인 민권 운동사의 한 획을 그었던 1957년 리틀록 사건입니다. 그 고등학교 이름이 리틀록 센트럴 하이스쿨인데요. 백인들만 다녔던 고등학교인데 흑인들이 입학을 하고 등교했던 그 사건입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 <laughs>